그러니까 빼먹어가지고 또 하나 또 더 해드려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드라이버를 잘 치고 싶다. 근데 또 이제 문제가 이렇게 놓고선 딱 해놓고 잡습니다. 잡아. 무슨 스윙을 하는데 뭘 잡아요. 잡기는. 머리 잡고 뭐 발 잡으려니까 잡아요. 그렇게 치는 게 아니에요. 드라이버는. 제가 직선 운동이다, 휘두르다 그랬죠. 그리고 제 오른발을 잘 보세요. 오른발을 잘 보시면 이렇게 쑥 따라 들어갑니다. 부상당했는데 해제 뭐 봐야지 아시겠죠. 이게 다 휘두른다. 그러면 그냥 와가지고 이게 발이 따라 들어가가지고 이게 딱 이렇게 붙어버려요. 왜 그러냐면 오른발이 잡고 있으면은 또 엎어치는 원인이 돼요. 잡으려고. 그러지 말고, 저는 모르는데 외국 방송 보니까 리키 파울러가 그렇게 쳐요. 보니까 드라이버가 영어는 제가 잘 모릅니다. 근데 외국 방송 보니까 리키 파울러가 드라이버를 멀리 보내는 파워 드라이버를 치는 이유 뭐 그 정도는 영어 저도 알아듣거든요. 그런데 그거가 오른발이래요. 오른발이 잡히면은 이렇게 엉뚱한 데로 가요. 그런데 오른발하고 오른 무릎이 안 잡히고, 이 오른발하고 오른 무릎이 잡는 게 아니라 왼쪽이 벽이죠. 치면은 골프는 가가지고는 이렇게 들어가야지만 골프가 파워 있고 잘 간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요? 와서 그냥 휘두르라는 거죠. 이쪽에 놓고 어떻게 오른발로, 항상 골프는 대각이니까 왼발 엄지 잡고 이걸 이렇게 들어가라는 거죠. 이렇게. 이래야지 파워가 나온다는 거죠. 이래야지 파워가 나오지, 이 오른발을 잡아놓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거기서 보시면 쭉 이렇게 따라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휘두르기 때문에, 길게 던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동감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골프를 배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 몸에 맞는 내 골프를 찾으셔야 돼요. 뭐 팔을 피고 다 좋죠. 당연히 젊은 분들이야 몸이 유연하고 팔 피고 그러면 아크가 커지고 그러니까는 멀리 가고 좋죠. 근데 나이 드신 분은 안 됩니다. 또 필드를 가보신 분은 알지만 스크린은 좀 맞을지 몰라도 필드 가면 왼쪽이 무거우면 안 돼요. 왼쪽이 무거우면 왼쪽이 먼저 떨어지기 때문에 릴리즈라는 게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골프를 여러분들이 잘 보실 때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 아이언도 마찬가지지만 내 몸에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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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됩니다. 팔을 피지 말고 내 몸에서 어차피 어깨로 가니까 어깨로 가면서 내 몸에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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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크 백에서는 어깨로 가고 어웨이 갈 때는 어깨하고 오른팔하고 같이 가면 굉장히 좋아요.
다들 못 치는 이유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길게 최대한 내가 갈 수 있는 데까지 가서 때려야지만 길게 때릴 수 있어요. 근데 어깨는 조금 가고 짧게 가가지고 길게 때리려고 그러면 몸동작이나 엎어 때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잘 치시려면 당연히 어깨가 많이 가야 되지만 가서 귀 뒤에서도 던져야 되지만 오른발, 마지막에 오른발하고 오른무릎이 경직돼 가지고 잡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쭉 여기서 던지니까 쭉 따라 들어가야지만 편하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며칠 전인가 했죠? 골프는 내 앞으로 치는 겁니다. 내 앞으로. 내 앞으로 친다 그러면 엄청나게 편하고 좋아요. 내 앞으로. 근데 옆으로 친다 그러면 엎어 때리고 이상한 짓을 할 수밖에 없어요. 공 있는 쪽이 내 앞입니다. 공 있는 쪽으로 때린다 그러면 굉장히 편해요. 공 있는 쪽이 내 앞이에요. 타켓이 내 앞이 아니라. 그래서 제가 뭘 이렇게 가르쳐 주면은 제 카페는 아니고 유튜브잖아요. 여러 사람들인데 만약 모르겠으면 네이버에서 한박사 골프 지름길, 그게 제 카페고, 삼성동에 월수 금 일 이렇게 10시부터 나와 있어요. 문자를 하시면 보통 12시에 나오는데 그러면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때 골프 토론은 얼마든지 제가 좋아해요. 골프 가리키는 거에 미쳐가지고 돈 이런 걸, 레슨비 이런 걸 떠나서 골프 가리키는 걸 좋아합니다. 최고 16시간도 가르쳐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골프 토론하러 오셨다 그러면은 얼마든지 토론해서 얻어가실 수가 있는 게 많아요. 당연히 레슨 받으러 왔으면 <laughs> 레슨비 내고 배우셔야 되지만 토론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자기 의견을 얘기를 하면 제가 항상 골프는 같이 배우는 겁니다. 제자가 얘기하고 나를 따라라, 수동적으로 내가 하는 대로 하라. 그런 사람은 선생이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내가 문제가 이건데 이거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어떻게 풀어볼까요? 내가 문제가 이럽니다. 선생님이 얘기한 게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고쳐야 골프는 빨리 고치는 거예요. 빨리 가고. 그러니까 골프는 이제 시대가 바뀌어져야 돼요. 보여지는 골프에서 내가 배울 수 있는, 나를 이해시킬 수 있는 선생을 찾아서 골프를 배우시고, 이해를 못하면 내가 가서 질문을 하셔야죠. 그래서 능동적으로 배워야 빠른 즐거운 골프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죠. 나는 짜장면 먹고 싶은데 선생은 자꾸만 짬뽕을 권하면 그 사람 미치는 겁니다. 아셨죠?